안녕하세요, 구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 댓글로도 자주 질문이 왔던 이제 키설정 및 키 설정에 필요한 콘솔 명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키 설정하는 방법은 설정에서 키보드 및 마우스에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키 설정하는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류탄을 바로 장착할 수 있도록 키 설정을 해주시거나, 그 다음에 팀 메시지를 엔터로 바꾸시거나 대화 메시지를 Y로 두시거나 하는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뭔가 이제 해당 키 설정으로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 예를 들자면 이제 쏘자마자 피를 없애는 방법이라던가 점프키를 스페이스바 뿐만 아니라 wheel up에 둔다던가 숫자 패드를 통해서 무기를 사는 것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bind 명령어가 필요합니다. Bind 명령어는 먼저 콘솔 켜서 bind 지정하려는 키, 저는 마우스 wheel up을 하겠습니다. Wheel up, 그 다음에 큰 따옴표 해주시고 해당 키에 대한 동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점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주시면 적용되게 되는데, 이렇게 먼저 이렇게 위로 마우스 휠을 하게 되면 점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동작을 여러 개 넣으실 경우에는 동작 뒤에 세미콜론 넣어주시면 한 키에 여러 동작이 지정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쏘자마자 피 없애는 콘솔인데, 적용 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피가 남게 됩니다. 피가 남게 되는데 bind, 그 다음에 마우스 1 왼쪽 클릭입니다. 그 다음에 큰 따옴표 플러스 attack 세미콜론, 그 다음에 R underbar 피를 없애주는 명령을 넣어주고 적용하게 되면 이렇게 쏘자마자 피가 없어지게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한 키에 지정할 수 있는 동작이 제한되어 있어서 제한된 수를 넘어가면 그 넘어간 명령어는 무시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무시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alias 명령어가 있습니다. Alias 명령어는 이제 간단히 얘기하자면 본인이 필요한 동작에 대한 명령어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일단 alias 하시고 이제 명령어 이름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적용하고 싶은, 저는 buy deagle로 하겠습니다. Buy deagle로 하고 큰 따옴표 하시고 해당 동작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buy deagle로 하겠습니다.
하면 그 buy dig라는 명령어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성된 명령어를 bind로 적용해 주시면 H, 저는 H로 하겠습니다. H에서 buy dig 하면 H를 눌렀을 때 Deagle을 사게 됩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Deagle만 사는 명령어만 넣었지만 뒤에 뭐 훨씬 더 많은 3개 이상의 명령을 넣어주게 되어도 적용 잘 되기 때문에 이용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alias 명령어는 만들 때 활성화 상태, 비활성화 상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활성화 상태는 키를 눌렀을 때, 비활성화 상태는 이제 다시 키를 뗐을 때를 말합니다. 저는 jump throw를 예로 보여드릴 텐데 먼저 alias 플러스 jump throw, 그 다음에 큰 따옴표 플러스 점프, 그 다음에 세미콜론 해주시고 마이너스 attack 하고 세미콜론 큰 따옴표 해주고 이거는 활성화 상태를 지정해 준 겁니다. 그 다음에 alias 다시 비활성화 상태를 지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jump throw 하신 다음에 큰 따옴표 마이너스 점프 큰 따옴표로 다시 적용해 주고, 지금 두 가지 활성화 상태와 비활성화 상태를 지정해 주었기 때문에 bind 다시 H에 그러면 활성화 상태인 플러스 jump throw를 적용해 주면 이제 제가 만약에 이렇게 연막을 사서 이렇게 핀을 뽑은 상태에서 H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jump throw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활성화 상태와 비활성화 상태를 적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적용시켜 줄 수 있고, 지금 알려드린 것만으로도 이제 대부분의 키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toggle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Toggle은 이제 동작의 값이 두 개가 있다면 그 키를 눌렀을 때 두 가지 값이 스위치되는 명령어입니다. 뭐 예를 들자면 bind mouse 5, 마우스 5가 이제 마우스 왼쪽에 있는 버튼, 위쪽 버튼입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 toggle 하고 net graph 0과 net graph, 그러니까 toggle하고 동작, 그 다음에 해당 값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켜졌다 꺼졌다 하겠죠. 그래서 적용시켜주고 마우스 5번을 누르면 이렇게 net graph가 켜졌다 꺼졌다 하게 됩니다.
이 net graph와 같이 0과 1 돼 있거나 뭐 볼륨을 0으로 만들고 다시 원하시는 볼륨 크기만큼 올리실 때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뭐 이제 crosshair color 같은 거는 이제 값이 여러 개가 있죠. 그 여러 개를 돌려서 사용하고 싶으시면 increment bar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Increment bar는 이제 보여드리면 bind, 이번에는 마우스 4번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아래 버튼이겠죠. 왼쪽 아래 버튼 큰 따옴표에서 increment bar 하고 CL crosshair color입니다. 그래서 crosshair color가 이제 0번, 0번부터 5번까지, 즉 시작될 값, 그 다음에 끝값을 넣어주고 그 시작과 끝값을 얼마 크기로 이동할 것인가에 대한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1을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crosshair 색깔이 변경되게 됩니다. 4번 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 명령어들을 이제 섞어서 사용하신다면 진짜 필요하신 키 설정 대부분을 아마 모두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추가로 주의하실 점은 이제 bind나 toggle, increment bar 명령어는 글옵 종료 시에 유지되게 되는데 alias 명령어는 이제 종료 시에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utoexec config 파일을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autoexec를 만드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글옵이 설치된 경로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fg 폴더에 들어가셔서 아무 파일이나 잡으신 다음에 아무 파일이나 잡으시고 바로 파일 다른 의미 저장하셔서 이름을 autoexec.cfg로 해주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생성되게 될 텐데 여기에 여러분이 적용하신 alias 값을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jump throw를 했었으니까 jump throw를 이렇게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막 명령을 다 적어주신 다음에 마지막 줄에는 항상 host write config을 넣어주셔야 올바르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저장하신 다음에 글옵을 껐다 켜도 다시 지금처럼 적용되게 됩니다. 간혹 가다가 이 AutoExec가 자동으로 안 불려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스팀 라이브러리에서 글옵을 우클릭 하신 다음에 속성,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exc auto exec.cfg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정상적으로 아마 작동하게 될 겁니다. AutoExec 폴더 안에 alias 명령뿐만 아니라 뭐 예를 들자면 FPS max와 같은 이제 껐다 켰을 때 초기화되는 명령어들을 넣으셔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명령어를 넣어주셔서 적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글옵이 오래된 게임이기 때문에 이미 유용한 bind 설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일단 최대한 쉽고 간단히 설명드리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참고한 스팀 가이드나 그 다음에 무기를 살 수 있는 bind를 쉽게 만들 수 있는 사이트, 그 다음에 유용한 bind들이 이제 적혀 있는 사이트들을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에 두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필요한 설정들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명령어 설정이다 보니까 딱 정해져 있는 값이 없어서 제가 설명드리기 어려웠고 여러분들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영상과 더보기란에 있는 사이트들을 통해서 유용한 설정들을 적용하셔서 글옵을 좀 더 쉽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혹시나 이제 모르는 거나 필요한 영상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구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